보이나요? 너무 높이, 좀 더 높이 해주세요. 좀 더! 와우, 세상 날아가겠습니다. 우와! 오! 우와! 철사가 없네요.
아,
아니요. 와, 와, 와! 와, 게스트님 힘이 장사네요. 본명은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 보이시나요? 보이죠? 접니다. 보이시죠? 얼마나 높이, 네, 시청자분들도 여기 한번 오셔서 한번 타세요. 그리고 구독된 사람들은 댓글로 본명을 말해주시고요. 제가 여름방학 끝나기 전에 제가 한번 모여서 아이스크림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자, 여기도 게스트님께 감사합니다라는 말씀도 해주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금민증 개꿀.